Baby, don't know how to say it, but something in it drives me crazy.
안녕. 이번에 아멜리에서 또 이상한 쿠션을 냈더라고요. 차록쿠션. 차록쿠션 리뷰를 하면서 제가 요즘에 너무 좋아하게 된 체리를 닮은 이 섀도우 팔레트를 이용해서 체리 같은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체리 필터를 씌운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생기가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는 되게 예쁜 체리 같은 느낌이에요. 아멜리 차록쿠션은 제가 INSTAGRAM 스토리 광고로 처음 접하게 돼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는데 그 전에 아멜리에는 보라 쿠션이 유명했잖아요. 저도 버스 광고에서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보라 쿠션은 저처럼 22호에서 23호 톤을 쓰는 사람한테는 너무 밝다라는 의견이 많았어가지고 호기심을 접어뒀다가 차로 쿠션은 22호에서 23호 톤은 물론 피부톤이 밝은 사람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차로 쿠션을 구매하면서 보라 쿠션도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 사실 도화 쿠션도 같이 구매를 해봤는데 도화 쿠션은 제가 쓰기에는 조금 너무 밝아서 리뷰를 위해서 써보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에 차로 쿠션이랑 보라 쿠션을 사용을 해봤어요. 우선 두 가지 다 제가 사용해본 컬러 베이스들 중에서도 가장 컬러감이 잘 올라오는 베이스였어요. 보통 이렇게 리퀴드 형식으로 된 컬러 베이스들은 촉촉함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컬러감이 도드라지기보다는 그냥 톤업 정도의 효과를 보여줬거든요. 근데 얘는 컬러감이 잘 도드라져요. correcting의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좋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촉촉함은 조금 떨어지다 보니 건성분들보다는 지성분들이 훨씬 더 잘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건성분들이 사용하시려면 스킨케어를 조금 더 탄탄히 사용을 해주셔야 해요. 얼굴에 잠깐 발색을 올려보면은 결론적으로 저는 보라 쿠션보다는 차로 쿠션을 훨씬 더 잘 쓰게 되더라고요. 여기 차록이고요. 약간 차록 쿠션이 너무 초록색 채도가 높지 않고 약간 크리미한 느낌이에요. 녹차 라떼 같은 느낌? 보라 쿠션도 약간 기존에 나오는 보라색 베이스들에 비해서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에요. 근데 그냥 단독으로 내가 일반 쿠션을 사용하지 않고 차로 쿠션이나 보라 쿠션만 사용하고 싶다 하신다면 저는 차로 쿠션을 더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차로 쿠션은 이런 붉은기 보정도 해주면서 약간 톤업 효과를 주기 때문에 차로 쿠션만 써도 어느 정도 피부 톤이 균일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보라 쿠션은 이런 붉은기 보정은 안 해주고 생기만 올려주다 보니 피부 톤이 균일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라 쿠션 단독으로 사용을 해주면 약간 양 조절을 못해서 도톰하게 올라갔다, 조금이라도 도톰하게 올라갔다 싶으면은 좀 이게 피부가 창백해 보이는 걸 넘어서 되게 아픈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라 쿠션은 무조건 일반적인 쿠션을 덧발라줘야지 사용할 수 있는 쿠션이었어요. 차로 쿠션은 양 조절을 잘못하고 많이 올렸어도 초록 괴물이 되진 않아요.
근데 보라 쿠션은 양 조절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약간 보라 괴물이 될 수 있는 점. 그리고 되게 미묘하긴 한데 촉촉한 순으로 따지자면 도화 쿠션이 제일 촉촉했고 그 다음 보라 쿠션, 그 다음 차로 쿠션이에요. 차로 쿠션이 가장 건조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쿠션이었어요. 근데 저는 이런 붉은기 같은 커버 때문에라도 보라 쿠션보다는 차로 쿠션에 훨씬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어쨌든 쿠션의 형태잖아요. corrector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좁은 부분에 correcting 효과로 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바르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일반적인 corrector보다는 컬러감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쓰기보다는 조금 넓은 부위에 바르기 좋아요. 그래서 나는 만약에 피부 메이크업을 그렇게 정교하게는 못한다 하시는 분들, 하지만 나는 전문적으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콧망울에 붉은기를 죽여주기도 하고 다크서클도 약간 보랏빛이 돌기도 하고 붉은빛이 돌기도 하고 거무틱틱 하니까 얘로 tone up을 해주는 거죠. 그렇다 보면은 진짜 얼굴 앞쪽 중심으로 얼굴 중앙 부분은 그냥 얘로 다 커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평소에 쓰던 방법으로 커버를 한다면 이렇게 볼 앞쪽에 한번 찍어서 피부톤 한번 올려주고 콧망울 붉은기 올라오니까 콧망울에도 양 한번 덜어주고, 그리고 사실 입 주변은 약간 초록빛이나 노란빛이 돌아서 사실 보라 쿠션으로 해주는 게 맞긴 맞아요. 근데 차로 쿠션으로 해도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기왕 차로 쿠션만 추천하는 김에 보라 쿠션 없이 차로 쿠션만 사용을 할게요. 쿠션으로 하는 correcting은 한 요 정도 부위에 발라주면 돼요. 이거를 이제 넓게 넓게 얇게 얇게 펴발라주는 거죠. 다크서클도 조금 tone up 해주면서 콧망울 주변에 붉은기 죽여주고, 섬세하게 이렇게 피부 톤을 균일하게 맞추려면 corrector를 사지 이 차로 쿠션이나 보라 쿠션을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이제 쿠션 사용하기 전에 피부 톤을 조금 tone up을 시켜두고 싶다 할 때 쓰기 좋은 느낌? 그리고 차로 쿠션을 쓰면은 약간 피부톤이 쿨쿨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할 체리 메이크업에도 아주 좋아요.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피부는 노란빛이 많이 도는데 이쪽으로 가면 쿨쿨한 그런 느낌이 많이 돌아요. 피부톤도 좀 균일해진 느낌도 들고, 나는 피부톤이 확실히 좀 붉은기가 많고 균일하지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 그리고 나는 쿨쿨한 컬러의 색조 메이크업을 많이 한다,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 코에도 초록색 입혀주고, 이게 이렇게 tone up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너무 얼굴 외곽 쪽까지는 바를 필요가 없어요. 얼굴 앞쪽 중심으로 발라줍니다. <laughs> 그리고 쿠션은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힌스 쿠션을 쓸 건데, 힌스 쿠션이랑 파넬 쿠션이랑 비교해서 리뷰한 영상을 올렸거든요.
근데 그거 보시면 힌스 쿠션을 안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올린 그 무작정 당신편 상담하는 영상, 저는 근데 그때 피부 표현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예쁘게 피부 메이크업 못 썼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도 물어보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때도 힌스 쿠션 썼거든요. 피부 표현이 진짜 너무 예뻐. 확실히 저 아멜리 쿠션이 너무 보송한 그 느낌이 있어서 이 글로우한 쿠션도 광이 많이 죽어요. 그래서 진짜 매트한 마무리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멜리 쿠션 좋아할 것 같은데 광택감이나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 경우에는 어려울 것 같은 느낌. 겨울보다는 여름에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피부톤이 그냥 마냥 밝아졌다라기보다는 좀 쿨쿨한 그런 느낌이 들어줘요. 그리고 일반 이런 힌스 쿠션 같은 것도 두껍지 않고 진짜 얇게만 발라줘도 피부톤이 균일하게 바뀌어서 좋긴 하더라고요. 오늘도 역시나 등장하는 저의 다 부서진 <laughs> 힌스 섀도우. 사실 이게 다 부서져서 새로운 제품을 샀거든요. 새 제품을 샀어요. 근데 왠지 이게 애착이 간달까? 그래서 자꾸 쓰게 돼요. 애착이 가요. 제가 사실 지금 영상을 두 번 찍고 있는 거예요. 아니 진짜 너무 오랜만에 그런 실수를 했잖아요. 마이크가 꺼진 상태로 녹화를 한 거예요. 메이크업 다 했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할 때 저는 자괴감이 들어요. 그래서 하다가 아니야, 이럴수록 바로 촬영을 해야지 더 잘 나올 수 있다 해서 더 완전 으쌰으쌰 해가지고 다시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냥 다음에 다시 촬영해야겠다.
근데 두 번째 촬영하면 더 좋아. 오히려 좋아요. 말도 더 잘 나오고 <laughs> 입이 다 풀려서 오늘 약간 필터 같은 그런 느낌을 줄 거라서 눈썹 결을 꼭 살려줘야 하거든요. 원래도 그냥 살렸지만 오늘은 정말 꼭꼭 살려줘야 해요. 그래서 또 브로우카라로 눈썹을 살려줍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맨투맨 있잖아요. 이거 제가 하늘색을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재작년인가에 구매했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번에 핑크색이 원래 있었나? 핑크색이 보이길래 바로 또 구매를 했는데 역시나 예뻐요. 그 하늘색 맨투맨도 무늬가 진짜 많았었거든요. 색감이 이뻐요. 이렇게 눈썹 결도 살려주고 뷰러로도. 제 최근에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담이가 진짜 유튜브를 하고 싶어해요. 진짜 좋아해요, 그거 촬영하는 거를. 그래서 자기 아이패드로 맨날 그런 먹방 찍어놓고 ASMR 찍어놓고 그래요. 그게 뭔지도 모를걸, ASMR이? 너무 그거를 좋아하니까 제가 그 아이패드로 영상 편집하는 어플을 다운받아가지고 어떻게 편집하는지 대충 알려줬어요. 한번 해보라고. 집에서 맨날 유튜브 보고 뽀로로 보고 하는 것보다는 뭐라도 그런 거 배우는 게 좋으니까 한번 알려줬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해놓고 너무 뿌듯하다고 TV로도 보고 제 핸드폰으로도 보내주고 너무 좋대요. 요즘에 이제 도담이가 말이 진짜 많아가지고 했더니 그 자막에다가
너 유튜브 하면은 쫑알로 해라.
안녕하세요.
이렇게 자막을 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라는 개념이 자기가 생겨가지고 저한테 저번에 어젠가? 훈수를 두더라고요. 이렇게 자기 유튜브 보다가 무슨 중국 사람이 메이크업 하는 걸 봤나 봐요.
엄마도 이런 메이크업 해보는 거 어때?
하면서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얼굴 전체에 글리터를 깐 그런 특별한 메이크업이었는데 알았다고 했죠 뭐. <laughs> 이렇게 쿨쿨한 빛이 가득 도는 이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을 할 건데 색이 진짜 예뻐요. 펄도 예쁘고 버릴 색이 없어요. 버릴 색이 없어. 아, 버릴 색? 요 제일 밝은 색은 안 쓰는 것 같아요. 나머지 색은 다 씀. 이걸로 베이스 컬러 깔아줄게요. 베이스 컬러는 좀 넓게 바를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에서 제가 포인트로 쓸 컬러가 제 피부톤에는 잘 안 맞거든요. 그래서 약간 피부가 칙칙해질 수 있어요. 물론 우리 그린 베이스 사용하긴 했지만 그래도 내 피부톤이 비치니까. 그래서 베이스 컬러를 좀 넓게 발라서 이 색감의 분위기가 충분히 날 수 있게 언더에도 낭낭하게 바릅니다. 진짜 진한 이 체리색으로 포인트를 줄 건데요. 이렇게 작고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콩콩콩 찍어 누르듯이 발색을 해주고 넓게 퍼뜨리지 않아요. 이 컬러감이 도드라지게 둡니다. 그래서 통통한 브러쉬보다는 이런 납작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는 게 훨씬 좋아요. 눈 앞머리 쌍꺼풀 앞쪽에도 컬러감을, 그리고 언더에도 컬러감을 빡! 이 정도로. 색이 너무 예뻐요, 진짜. 언더는 속눈썹 라인 가깝게. 여기에 있는 이 라벤더빛 펄 있죠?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완전 촉촉해 보이는 그런 펄이에요. <gasps> 너무 예뻐. 얘를 저도 빡 쓰고 싶지만 너무 도드라지게 쓰면 저한테는 동동 뜨거든요. 그래서 진짜 조금만 묻혀서 발라주는 거예요. 아예 이런 거는 진하게 바르던가 아니면 이렇게 연하게 바르던가 둘 중 하나. 피부톤에 안 맞는 거 쓸 때는. 이 라벤더 컬러를 언더까지 발라주면 또 좋겠지만 그러면 또 동동 뜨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이 색을, 근데 손톱이 너무 곰팡이 같지 않아요? <laughs> 더블 컨셉인가? 29cm에서 산 그 젤네일 스티커인데 생각보다 좀 안 이뻐서 바꾸고 싶어요. <laughs> 좀 이상한 듯. 아이라이너는 너무 블랙으로 하면 너무 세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 있고 또 브라운으로 하면은 너무 흐리멍텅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플럼 브라운 계열의 제품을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훨씬 더 필터를 씌운 듯한 그런 느낌이 예쁘거든요. 언더까지 라인을 좀 채워서 그려주고 섀도우의 짙은 색으로, 제일 짙은 색으로 풀어줍니다.
여기에서 마지막에 있는 이 컬러로 눈 앞머리까지 하이라이트. 색 조합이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블러셔를 사용을 해볼 건데 스쿠에서 진짜 너무 예쁜 블러셔가 나온 거예요. 여기 약간 하늘색 빛이 나면서 여기는 핑크, 오렌지 같은 그 느낌이 진짜 예뻐요. 너무 이 진한 부위 말고 여기 중간 부분에 펄까지 같이 섞어서 넓게 얹어주고 색이 진짜 예뻐요. 이 펄감도 이런 느낌인데 살짝 웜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조금 짙은 느낌으로 플럼 느낌을 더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디어달리아의 해피니스 밑에 톤 말고 위에 톤으로 좀 섞어서 모브빛을 살려줄 거예요. 발색이 진짜 진하거든요. 그래서 조심조심히 잘 털어서 얼굴 위쪽을 중심으로 조금 조금씩 급하지 않게 코 끝에도 살짝 색감 넣어줄게요. 립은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할 건데 왜냐면은 제가 원하는 이 체리 컬러의 립스틱은 그냥 생으로 바르면 또 여기 주변이 거무튀튀해 보이거든요. 저는 웜 톤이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이 웜한 계열로 경계를 만들어주고 이런 체리빛을 더해줄 거예요. 이 립스틱도 제가 작년부터 쓰는 최애 립스틱 중 하나예요. 바를 때는 완전 크리미하게 발리는데 딱 픽싱되고 나면은 탁 밀착돼서 지속력이 좋거든요. 정샘물 콜드베리를 쓸 건데 색이 너무 예뻐요, 얘도. 너무 진하게 슥슥하지 않고 두드려서 좀 뭉개지듯이 발색을 해줘요. 펄감이나 색감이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고 싱그러운 그런 느낌이라서 하이라이터도 같이 넣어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진짜 펄의 입자가 엄청 커요. 그래서 거의 섀도우로 써야 할 것 같은 그런 하이라이터인데 그래도 오늘 약간 메이크업이 화려하니까 화려하게 올려주기에도 예쁠 것 같아요. 오, 예뻐. 완전 반짝반짝 체리. 너무 예뻐. 이렇게 메이크업은 완성! 손톱이 옥에 튀긴 하지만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해봤고요. 오늘의 메이크업 포인트는 이 에스쁘아 섀도우 팔레트랑 정샘물 립스틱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혹시 체리 메이크업에 관심 있으시다면 이 조합으로 꼭 해보세요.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